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82편입니다. 구약성경 82편 1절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회 가운데 서시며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시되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의 낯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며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저희는 무지무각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너희는 범인같이 죽으며 방백의 하나같이 엎드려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판단하소서. 모든 열방이 주의 기업이 되겠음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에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장면이 있습니다. 그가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봤을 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이 말에 유대 공회원들은 격분하였고 일심으로 달려들어서 스데반을 돌로 쳤습니다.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서 잠들게 되셨습니다. 인자, 즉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일어서 계신다. 이 말에 왜 유대인 지도자들은 그토록 격분했던 것일까요? 우리가 외우는 사도신경, 고백하는 사도신경에 의하면 이 장면을 죽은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합니다. 근데 스데반이 본 그 장면에서 독특하게도 우리 주님은 보좌에서 일어서셨다 하였습니다. 스데반을 맞아서 스데반한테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고 이렇게 힘주시려고 응원하시려고 일어서신 걸까요? 아니면 이제 그 영혼이 이제 자기에게 오니까 그 영혼을 맞아주시려고 일어서신 걸까요? 왜 보좌에 앉아 계셨던 주님이 이 장면에서 일어서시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82편 본문이 하나의 실마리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시편의 기본적인 작시법, 이 시죠, 찬송시인데 기본적인 작시법이 있다면 바로 대꾸법입니다. 한 절에 앞절과 뒷절이 서로 짝지어 있으면서 어떤 그 저자가 전하려고 하는 생각들을 반복적으로 전달을 하는 거죠. 같은 의도를 두 가지 표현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전달을 하는 것이에요. 너 자꾸 말 대꾸할래? 그러면은 이제 아이들이 계속 말 대꾸를 하죠. 우리가 시편을 향해서 자꾸 말 대꾸 하실래요? <laughs> 그러면은 끊임없이 말 대꾸하는 것이 바로 시편입니다. <laughs> 계속 대꾸하고 대꾸하고 대꾸한 것에 대꾸하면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적으로 강하게 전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시편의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1절에도 보시면 그 대꾸법이 사용되고 있는데 하나님이 회 가운데 어떻게 지금 계시죠? 시편 82장 1절에 보면 서 계신다. 하나님이 왜 서 계시는가? 여기서 하나님의 회라는 것은 하늘의 법정, 하나님의 궁정 회의를 말하는 것인데요. 서 계신다. 왜 서 계시는가를 다음 절이 대꾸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더 밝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되어 있죠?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신다. 즉 하나님이 왜 서 계시는가? 판단하시기 위해서 지금 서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날의 판사들은 이제 법정에서 앉아서 이제 판결을 내리죠. 근데 고대 법정에서 판사들은 선고할 때 일어서서 선언을 합니다. 이 일어선다라는 것은 이제 내가 선언한 대로 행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이제 상징적인 적극적인 의지의 표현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스데반이 눈을 들어 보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일어서셨다. 내가 일어서신 것을 본다. 이것에 비추어 보면, 오늘 시편 1절 말씀에 비추어 보면 예수님이 지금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하시는 건가, 그 행동의 의미를 우리가 한번 좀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 시편의 기자는 2절부터 이제 하늘을 들었던 1절에서 하늘을 바라봤던 시선에서 내려서 이제 땅으로 시선을 옮겨 오는데, 그의 시선에 잡힌 대상은 바로 너희입니다. 너희.
하나님에서 너희라는 대상으로 시선을 내립니다. 여러 가지 이 시편의 정황상 이 너희라고 지칭받은 사람들은 이 땅의 재판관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당시에 재판자의 역할을 했던 사람들은 리더들, 권세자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에도 사사기를 보면 그 사사라는 말이 재판관들이란 뜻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뭐 그냥 풀타임 재판관들이냐? 그렇지 않죠. 뭐 농사도 졌다가 또 기드온처럼 뽕나무 농사도 짓는 이런 사람들인데, 또 적군들이 침략해서 백성들이 위기에 빠질 때는 또 군사 지도자, 그쵸? 군대 장관의 역할도 하죠. 그러니까 고대 사회에서는 이렇게 영향력 있는 그 지역의 권세자들, 지도자들이 또 판결을 내리는 재판관의 역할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2절에 너희라는 것은 재판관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그 지역의 사람들의 대소사를 주관하는 주관자들, 권세자들을 통칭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지금 통치하며 구체적으로 재판을, 판결을 내리고 있는가 봤더니 2절에 불공평한 판단을 하는데 그 불공평한 판단의 구체적인 의미가 뭐냐? 다음 이어지는 대꾸 구절을 통해서 의미가 더 밝혀집니다. 악인의 낯보기, 낯본다. 그러니까 악인의 얼굴을 예쁘게 봐준다. 호의를 봐준다. 그러니까 악한 자들의 이권을 잘 챙겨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3절을 보니 가난한 자와 고아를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는 공의를 베풀어야 되는데 이들은 그렇지 않다. 그렇죠? 그러니까 힘 있는 자들에게는 이권을 챙겨주고 힘이 없는 자들은 억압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4절에서 시편 기자는 너희가 재판관으로서 하나님이 너희를 재판관으로 세웠다면 악한 자들의 손에서부터 연약한 자들을 구원해내야 한다. 건져내야 한다. 그것이 너희의 본분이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가? 왜 공의롭게 이 세상을 세워나가야 하는가? 그 당위성을 이제 이어지는 6, 7절로부터 제시하기 시작합니다. 6, 7절 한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너희는 범인같이 죽으며 방백의 하나같이 엎드려 지리로다.
지금 이 시편 기자가 아주 재밌는 작업을, 흥미로운 작업을 하고 있는데, 바로 하늘에 있는 가장 높은 재판관과 이 땅의 재판관, 권세자들을 지금 이제 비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단은 이 너희라고 불리우는 이제 그 마을의 유력자들을 한껏 하늘 높이 띄워줍니다. 뭐라고 띄워주냐? 6절에 그대들은 신들이 아니십니까? 그대들은 지존자의 아들들, 하늘의 신들에 비견되는, 그리고 그 신들의 권세를 받아서 그 아들이 신의 아들이라고 일컬을 만큼의 아주 높으신 분들이 아니십니까? 하고서는 이제 기분 좋게 한껏 이제 띄워줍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높이 올렸다가 이제 땅으로 내동댕이 치는 거야. 어떻게 내동댕이 치냐? 7절에 보니까 그런데 당신들은 우리 범인들 같이, 우리 그냥 부지깽이들 같이 똑같이 죽으시고 그렇게 죽으면서 똑같이 땅에 엎드려지시네요 라고서는 이제 땅에 하늘로 올렸다가 이제 땅바닥으로 내리치는 것입니다. 우리 천한 잡것들과 다를 바가 없네요 하면서, 이게 칭찬하는 겁니까? <laughs> 아니면 놀리는 겁니까? 아마 이 말에, 이 풍자적인 말에 좌중들은 모두 막 뒤집어지고, 그 다음에 이 권세자들, 당사자들은 굉장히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졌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마지막으로 시편 기자는 이 권세자들 앞에 누구를 내세우냐? 진정한 재판관, 진정한 신, 진정한 지존자 되신 하나님을 이들 앞에 내세웁니다. 8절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판단하소서. 모든 열방이 주의 기업이 되겠음이니이다. 그러니까 1절에 시작했던 것처럼 8절에 하나님을 어떠한 분으로 지금 선포하고 내세우고 있냐? 하나님은 일어서시는 분이다. 즉 온 세상을 그가 다스리는 주님이시고 또 다스리듯이 심판으로, 공의로운 심판으로 다스릴 뿐이며 너희들 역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라는 것을 이 땅의 권세자들, 특별히 판결을 구부리게 하는 하나님의 공의대로 판단하지 않는 인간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재밌는 것은 여기서 1절과 8절에 하나님이라고 불렀을 때 이 히브리어가 엘로힘입니다. 엘로힘. 이 말은 복수 형태인데요. 힘, 권세가 여러 개이다.
그러므로 권능자, 권세자를 큰 권세자다라는 것이 원뜻입니다. 그것을 이제 하나님에게 쓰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은 최고의 권세자인다. 근데 재밌게도 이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또 누구에게 적용하고 있냐? 6절에 보면 너희는 신들이 아니냐 했을 때 여기도 너희는 엘로힘들이 아니냐 하면서 직접적으로 하나님과 이 땅의 권세자들을 어떻게 하는 거죠? 비교하는 거예요. 예. 야, 너희도 하나님처럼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냐 하면서 한껏 높였다가 이제 7절에서 <laughs> 그런데 우리 범인들, 나같이 평범한 사람들과 똑같이 땅에 엎드려져 죽는 그런 연약한 피조물일 뿐이지 않느냐라고 이제 하늘 높이 던졌다가 땅으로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엘로힘은 누구시냐? 진정한 권세자는 누구시냐? 하늘에 계신 온 땅과 온 세계의 주인 되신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정의롭게 다스리신다면 하나님 아래 권세 아래 놓여 있는 너희도 너희가 맡은 이 작은 구역, 너희 권한 아래 속해 있는 이 소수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판결해야겠느냐, 어떻게 다스려야겠느냐, 공의로 다스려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지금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시편 배경을 가지고 우리 아까 사도행전 7장에 스데반 집사님의 그 법정으로 한번 다시 가볼까요? 이 땅 재판에서 유대인 판결자들, 여기서 말하는 너희 엘로힘이라고 하는 이 신들, 또 지존자의 아들들은 스데반을 어떻게 판결하였죠? 예수가 부활한 주님이라고 거짓 증거한다면서 너는 하나님을 모욕한 죄인이다라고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스데반이 성령 충만해서 하늘을 우러러 봤을 때, 즉 하늘의 법정, 그 법정에 계시는 최고의 재판관을 우러러 봤을 때는 그가 어떻게 하셨다? 그 주님께서 일어서셨다. 일어서셨다. 무슨 의미입니까? 1절에 비추어 보면은 판단하신다, 판결하신다라는 선언입니다. 즉 일어서셔서 땅에서 이루어진 잘못된 판결을 뒤집으신다.
땅에서는 스데반이 죄인이라고 판결했지만 하늘에서 최고의 재판관은 스데반이 의인이다. 그리고 스데반을 죄인으로 판결한 너희야말로 죄인들이라고 지금 주님이 판결하고 계신다. 그것이 스데반의 간증의 의미였습니다. 내가 하늘을 우러러 보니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본바. 이 말에 공의원들은 격분했던 거죠. 지금 자기들이 심판 아래 죽어야 되는 죄인이라고 판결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입니다. 근데 죽어가면서 스데반 집사님께서 주님께 이렇게 간청하죠. 바로 십자가에서 주님이 죽으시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를 우러러보며 했던 말입니다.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지금 주님이 막 판결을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는 그 죄를 유대인 그 공의회원들에게 돌리려고 하시니까 지금 스데반이 그 판결하시려는 장면을 보면서 주님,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지금 간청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의 권세를 받으셨습니다. 그것이 이제 마태복음 28장에 요약되어 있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께서 내게 주셨으니, 그것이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즉 하나님 아버지의 그 권세를 대행하는 대리자로 이제 앉으셨다, 좌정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제 마태복음 28장을 보면 거기서 그치지 않으시죠. 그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 권세를 가지고 가라 하십니다. 그 말은 그 권세를, 그 성령을 누구에게도 나누어 주셨다, 부여해 주셨다. 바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그 권세를 주셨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야말로 오늘 시편 본문에서 특히 6절에서 밝히고 있는 엘로힘들, 그리고 진정한 지존자, 진정한 권세자의 아들들이고 딸들이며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어떠한 권세가 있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영역과 우리 삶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판단하고 다스릴 권세자의 그 권세가, 하늘의 권세가 우리에게 있다. 근데 이것은 권세만이 아닙니다. 책임이기도 하죠. 모든 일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라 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왔기에 우리 마음대로 불의하면서 우리 유익에 따라서 판결하고 판단하고 행할 것이 아니라 누구의 권세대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누구의 뜻대로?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행할 책임 또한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그 권세를 가지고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원수들을 용서하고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는데 그의 권세를 사용했던 것이죠. 원수를 갚는데 그 권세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그 권세를 십자가에서 행사하셨던 그 방법대로 그 역시 예수님을 따라서 죄인들을 용서해달라고 호소하는 것으로 그의 권세를 사용합니다. 예수님처럼 자기 십자가를 진 것이었죠. 그를 돌로 친 원수들 가운데 누가 있었습니까? 사울 혹은 바울이 있었고 그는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 돌이킵니다. 그리고 스데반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땅끝까지 걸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도 이 시편 기자처럼 주님 보좌에서 일어나 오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시다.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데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나, 주님 일어나 역사하소서, 판단하소서라고 오늘 이 시간 부르짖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